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동산 보투칠성 김하인쌤입니다. 이 시간에는 민법 좀비기출특강 제칠 강을 진행하겠습니다. 이 좀비 기출문제집을 아주 여러분들이 구입하고 계십니다. 이 문제집은 내년 시험 보기 전까지 계속해서 반복하셔야 됩니다. 여기서 시험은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하세요. 지난주에 이어서 대리 일반편을 계속 풀겠습니다. 먼저 칠 번입니다. 사례 문제죠. 갑은 자신의 X부동산의 매매계약 체결에 관한 대리권을 을에게 소유하였고 을은 갑을 대리하여 병과 매매계약을 체결하였다. 옳은 겁니다. 일 번 계약이 불공정한 법률행위가 문제된 경우 매도인 본인의 경솔, 무경험, 궁박. 궁박은 을이 아니죠. 대리인 을이 아니라 궁박만 본인 갑, 본인 기준이죠. 경솔, 무경험은 대리인입니다. 근데 궁박이 을 틀렸죠? 궁박은 갑입니다. 이 번 을은 갑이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없다면 복대리인 선임할 수 없습니다. 을은 임의대리인이죠. 원칙 복대리인 선임할 수 없습니다. 삼 번은 지난 시간에 했던 거죠. 자, 을, 을은 병으로부터 중도금, 잔금 받을 권한이 있습니다. 그럼 삼 번 을이 병으로부터 대금 전부를 지급받고, 그럼 병은 할 일 다 했죠. 병은 할 일 다 했습니다. 그 다음 을이 아직 갑에게 전달하지 않았더라도 이건 갑과 을 간의 문제예요. 다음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의 대금 지급 의무는 이미 변제로 소멸했습니다. 정답이 삼 번입니다. 사 번 을의 대리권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병과 계약을 해제나 취소할 권한 없죠. 해제권, 취소권은 원칙 다 본인에게 갑니다. 오 번 을이 미성년자, 즉 제한능력자인 경우 갑은 을이 제한능력자임을 이유로 계약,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없습니다. 지난 시간에 하셨지만 다시 봐요. 대리인은 행위능력자임을 이유하지 않기 때문에 제한능력자도 대리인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제한능력자가 법정대리인 동의 없이 대리할 수 있어요. 그래도 유효, 유효입니다. 완전 유효이기 때문에 본인이든 법정대리인이든 그 대리행위를 제한능력을 이유로 취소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오 번은 맞는 거죠. 정답은 삼 번입니다. 오 번은 틀렸죠? 죄송합니다. 오 번은 틀렸고 옳은 거라 정답은 삼 번입니다.
자, 팔 번은 문제가 임의대리죠. 옳은 겁니다. 일 번은 지난 시간에 했죠. 파란색 글씨 수권행위 철회 있죠. 이 수권행위 철회는 임의대리의 특유한 소멸사유죠. 법정대리 나올 수 없는 겁니다. 그럼 동그라미 일 번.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하기 전에 본인은 수권행위를 철회하여 대리권 소멸시킬 수 있습니다. 이 번은 이제 다음 시간에 자세히 하겠지만 먼저 나왔으니까 보겠습니다. 권한을 넣은 표현들이 백이십육 조의 경우 기본 대리권이 표현대리 행위와 동종 내지 또는 유사할 필요 없습니다. 기본 대리권은 뭐든지 다 인정된다고 다음 시간에 공부할 겁니다. 정답 이 번이네요. 자, 삼 번 잘 보세요. 지난 시간에 했죠. 복대리 나왔어요. 그럼 복자 봐요. 복. 복자 받침이 기역자죠. 기역 다음에 니은, 니은이라 니은으로 바꾸면 본인을 대리합니다. 네, 삼 번. 복대리인은 대리인이 자기 명의로 선임함으로 여기까지 맞았지만 기역 다음에 니은, 본인을 대리합니다. 즉 상단 여백에 복대리 나눠서 복자 받침이 기역자죠. 니은으로 바꾸면 본, 본인을 대리하고 본인의 이름을 현명합니다. 그리고 대리인은 자기 이름을 선임했단 말이죠. 본인 이름으로 법률행위합니다. 이 본인 시험에 제일 잘 나와요. 사 번 대리인이 여러 수인인 경우 대리인은 원칙적으로 각자 대리죠. 각자. 깡패 아니라고 공부했습니다. 오 번은 사기강박할 때 외웠죠. 자, 대리인의 기망 나오면 언제나 취소, 몰라도 취소입니다. 제일 끝에, 제일 끝에 취소할 수 없다 무조건 틀렸어요. 즉 아래 여백에서 대리인의 기망, 사기강박 나오면 대리인은 제삼자 아니죠. 백십 조 일 항으로 가서 당한 사람은 언제나 취소, 본인이 몰라도 선이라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럼 다시 동그라미 오 번 대리인 기망행위로 계약 체결한 상대방은 본인이 그 기망행위를 알지 못한 경우 몰라도 선이라도 사기로 계약 취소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이 번입니다. 구 번 갑은 그 소유의 X건물을 매도, 매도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을 수여하였다. 틀린 겁니다. 일 번 대리인 을이 사망하면 대리권 소멸하죠. 따라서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을의 상속인에게 대리권이 승계된다. 틀렸죠? 대리권 무조건 소멸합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외웠죠? 대리권 소멸 사유가 본사, 대사, 성파 외웠어요. 이 본사, 대사, 성파가 생기면 대리권은 무조건 소멸합니다. 그래서 일 번에서 상속인에게 승계된다. 틀렸습니다. 일 번 정답이고, 이 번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X건물 매매계약에서 약정한 중도금 잔금 수령할 수 있습니다.
삼 번은 뭐든지 명시, 묵시 가능해요. 그래서 갑의 수권행위도 묵시적 가능합니다. 사 번 또 나왔죠? 백이십팔 조. 을이 대리행위하기 전에 갑, 본인 갑이 수권행위를 처리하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임의대리권 소멸하는 거죠. 백이십팔 조입니다. 오 번 지난 시간에 나오고 또 나왔어요. 을은 갑의 허락, 허체, 허체, 허락이나 확정된 채무이행이 있으면 자기계약 쌍방대리 할 수 있다고 공부했죠. 그래서 오 번 을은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갑을 대리하여 자신을 X건물 매수인으로 하는 계약, 이게 자기계약 체결할 수 있습니다. 정답은 일 번 쉬운 데 있었네요. 십 번 민법상 대리 설명 옳은 겁니다. 일 번 아주 징해 죽겠어요. 아주. 임의대리인이 수인 여럿이면 경우 깡패 X, 공동대리 틀렸죠? 각자 대리입니다. 이 번 또 나왔죠? 대리행위 하자로 인한 해제권 또는 취소권은 원칙 본인에게 오는 거죠. 이제 삼 번이 이번 삼십삼 회에 처음 나왔습니다. 이건 등기 추정력에서 공부했던 겁니다. 삼 번 대리인을 통한 부동산 거래에서 상대방 앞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가 마쳐진 경우, 그러니까 대리인이 등기해줬죠. 그럼 대리권 존재 추정됩니다. 추정돼요. 따라서 그 아래줄 대리권 유무에 대한 증명 책임은 대리행위 유효를 주장하는 상대방에게 있는 거 아니죠. 상대방 앞으로 간 등기는 유효로 추정됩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아니라 전 등기 명인, 즉 본인, 본인이 이게 무효라고 입증해야 돼요. 아래 옆에 보시면 자, 등기부 갑구에서 갑에서 을 앞으로 매매, 병 앞으로 매매를 원인으로 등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병이 현재 소유자로 추정이 되죠. 그리고 매매 등기 원인도 다 추정되죠. 그리고 병은 전소유자 갑, 갑에게도 추정력 원형 주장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문제는 전 등기 명인 갑이 아니라 제삼자 을, 을이 병 앞으로 이전 등기 해줬습니다. 그럼 도대체 등기 공무원은 소유자의도 아닌 제삼자 을, 을이 신청한 등기를 왜 병 앞으로 공무원이 해줬을까요? 왜 소유자도 아닌 제삼자 을이 신청한 등기를 병 앞으로 공무원이 해줬을까요? 분명히 을은 대리권이라는 대리권 증명문서를 등기소에 제출을 했을 겁니다. 라고 대리권 존재가 다 추정됩니다. 그래서 병등기 유효, 유효라고 추정돼요. 따라서 이 소유권 등기가 있다면, 이 소유권 등기 효력에 다툼이 있다면 갑, 전 등기명인 갑, 갑이 이게 무권대리다 또는 뭔가 유죄됐다, 뭔가 무효다 라고 갑이 입증해야 돼요. 상대방 병이 입증하는 거 아닙니다. 예, 삼 번 틀렸습니다.
사 번 복대리인 복 받침이 기역이죠? 그럼 제일 끝에 대리인 대리인 들고 본인의 대리인. 어, 정답은 오 번 십 번 되어 있네요. 법정 대리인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책임으로 복대리인을 언제나 선임할 수 있죠. 정답이 오 번입니다. 그 다음 이거 잘 외워둡니다. 복대리 나오고 표현대리 나오면 무조건 있다 된다예요. 그래서 파랑색 외워요. 복표 있다, 복표 있다. 복대리인 나오고 표현대리 나오면 무조건 있다 된다로 보세요. 즉 갑이 X가 있는데 을에게 팔아달라고 먼저 대리권 줬어요. 근데 일주일 후에 을의 대리권이 소멸합니다. 그럼 을은 더 이상 이제 대리권이 없죠. 근데 그 을이 선임 무과실 상대방 정을 만나서 직접 대리행위하거나 또는 을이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 병을 선임해서 복대리인 병으로 하여금 대리행위 시킵니다. 그럼 을, 을이 대리권 소멸했죠? 소멸 후 을이 직접 대리하는 거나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 병을 선임해서 병에게 시키는 거나 우리 법원은 그거에 그거 똑같이 봤어요. 어차피 을은 대리권 소멸 후 다 했거든요. 자, 그럼 병, 복대리인 병에 의한 대리행위 보세요. 병에 의한 대리행위가 원래 을에게 서 있던 일 번, 일 번 대리권 범위 내에서 했다면 상대방 정, 정은 갑에게 백이십구 조 대리권 소멸 후 표현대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시 복대리인 병, 병에 의한 대리행위가 원래 을에게 있었던 일 번 대리권 범위를 초월했어요. 초과했어요. 그럼 상대방 정은 갑에게 백이십육 조 권한을능 표현대리 주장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복대리인 병 나오고 표현대리 나오면 다 있다, 있다밖에 없죠. 그래서 외우세요. 복대리, 표현대리 있다. 그럼 십이 번에 자 오 번 지문도 만약 대리권이 소멸된 을, 을이 병이 복대리인, 복대리인 병을 선임하였다면 X토지 매매에 대해서 제백이십구 조에 의한 표현대리 범위가 적용될 여지가 있다죠. 병, 파랑색 병이 복대리인, 그 밑에 파랑색 표현대리, 그럼 제일 끝에 있다 해서 복표 있다, 복표 있다 해보세요. 그러니까 이 그림을 이해하시든 이해 못하더라도 외우세요. 복표 있다, 복표 있다. 그 문제는 다 풀 수 있습니다. 자, 십일 번 복대리 설명 틀린 겁니까? 일 번 이제 징하죠. 복대리는 본인의 대리 맞았습니다. 이 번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승낙을 얻어서 복대리를 선임한 경우 본인에 대해서 그 선임 감독에 관한 책임이 있는 거죠. 정답 이 번이네요. 삼 번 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한 후 사망. 그럼 대리권 소멸했죠? 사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그 복대리권도 소멸하는 거죠.
사 번 파란색 글씨 복표에 있다 보여요? 복대리인 나오고 표현대리 나오면 제일 끝에 있다 맞습니다. 오 번 또 나왔네요. 법정대리인은 부득이한 사유가 없더라도 원칙적으로 복대리인을 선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기출문제는 좀비처럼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옵니다. 자, 십이 번 갑은 자기 소유 X토지를 매도, 매도하기 위해서 을에게 대리권을 소유하였다. 그럼 갑이 본인 을이 대리인이죠. 이후 을은 병이, 아, 복대리인이네요. 병을 복대리인 선임하였고 병은 갑을 대리 맞죠? 본인 갑을 대리해서 X토지 매도하였다. 옳은 겁니다. 일 번 복대리인 병은 갑이 대리 맞았는데 뒤에 을의 대리인 틀렸죠? 아까 복, 기역자라 니은, 본인의 대리인이에요. 을, 대리인의 대리인이 아닙니다. 자, 이 번은 뭐든지 명시, 묵시 가능하다 그랬죠. 이 복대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럼 이 번 X토지 매매계약이 갖는 성질상 을, 대리인 을, 대리인에 의한 처리가 꼭 필요하지 않다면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복대리인 병, 병 선임에 관하여 묵시적 승낙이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정답입니다. 그래서 임의대리인이 복대리인을 선임하려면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 있어야 돼요. 그 승낙에서 묵시적 승낙도 인정해줍니다. 삼 번 을이 갑 승낙 얻어 병을 선임한 경우 을은 갑에 대해서 그 선임감독에 관한 책임이 있다고 아까 십일 번도 나왔죠. 사 번 병을 적법하게 선임한 후 X토지 매매계약 전 본인 갑이 사망했네요. 그럼 본인이 사망하면 을 대리권 소멸하죠. 그러면 복대리권도 소멸하는 거죠. 그래서 갑이 사망한 경우 특별한 사정이 없다면 병, 복대리권도 소멸한다 그랬죠. 오 번 아까 봤죠? 병, 복대리인 표현들이 있다 해서 정답은 이 번입니다. 이 시간에도 자, 대리에 관해서 공부했습니다. 기출문제는 계속 반복 반복해 주세요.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